샤워하고 나왔는데 좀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뭐 그런 물이 어떻게 나오냐면 돌리고 그 오늘 빡빡 바라는 지역을 어떻게 가는지 마지막으로 좀 물어보려고요 그러니까 버스가 몇 시에 있는지, 혹시 아는지 그런 것좀 물어보려고요 여기 못된 사장님 한테이 도시에서 정말 기대치 못한 사람들도 만나고, 나름 재밌는 추억도 만들어서 너무 이미지가 좋은 도시였어요. 재밌게 놀았다. 중간 지점이었는데. 가보자. 빡빡바라로. 헬로. p a k o k p a n a a o na go to pakokpara u uh, I, i don't know where it is just pakokpara a r yeah around here can i go here can o somebody know 포스 기사 아저씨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아는지 do you know here you, know? you don't know 어아 이명방 언더주 다른 기사님 동장이 기사님이 빡빡빡하 가는 기사님이래요. 음. 만약에 이 버스를 타면 어디에 내려주십니까? 아. 아니 버스티켓이 얼만지를 안 알려주고 너 얼마 있냐고 물어보네 얼마 있냐고 물어봐서 제가 다시 물어봤으면 버스티켓 얼마냐고 버스티켓 얼마야? 거기는 가면 차가 없다고 나 혼자 가야 된다고 돈을 얼마 낼 거니 기사님이 700 내야 된대 700 혼자 배달해야 돼서 근데 나 갔다가 또 돌아와야 되잖아 그럼 1400을 내야 되는데 말이 안 되거든요 어, 못갈거 같아

그쪽으로 가는 사람이 아예 없나봐요 음. 이제 진짜로 떠나볼게요 약간 겁나긴 해 <laughs> 겁나긴 하는데 가야지 오케이. 나는 그곳에 동물을 찾으러 가는 것이다 이 동물을 찾으러 가는 것이 I'm n o 그냥 u 지 말까? s t s a t e r y yes. e I don't have money. r e a n y 오케이. Okay. Okay. 거기 도착해서도 걱정이긴 해. 어, 저 없으면 텐트 치고 자야지 그냥. 빨리 다음 날이 되길 기도하면서. 잘 가다가 갑자기 멈췄어요. 어떤 사람이랑 얘기하는데 무슨 얘기하는지 알턱이냐. 그냥 저는 저 아저씨한테 운명이 맡겨진 거예요. 잘 데려다 주시겠지 뭐. 버튼이 우버튼. This a r e t s a r e

한테 막 물어보고 있는데 다 모르고 또 거기에 빈트렁이 없다고 하네요. 막이이냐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이 경찰서 가서 한번 그 경찰 아저씨들한테 물어보라 해서 일단 거기 가서 물어본다 했어요. 뭔가 계획대로 안 되지만 이것도 뭐또 모험의 일종이지. 해보고 안 되면 넥토바 가면 되니까 가볼게요. p 리스 영상 e 어도 u 나 모르겠네. i g 하려야 e n o Morgan. Police, I o t p 한 e 물어보 o t h n e l l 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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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l o 나는 이 동물을 찾고 있다. 혹시 이 동물을 본 적이 있습니까? 트롱트롱 ini. 인트롱인트 namanya musang. 야, m u s a n 아, musang. musang. ini ada di belakang. this area. I I'll show you. 아니 여기 경찰서 와서도 물어봤는데 다본 적도 없다고 그쪽에도 없다 하고 해서 다왜 응. 아, 그곳에 가냐고 계속 그런 음. 아 어렵다 정보가 너무 없어요 현지인들한테도 정보가 너무 없어. 안 프놈보리아 예 그래. 물어봐줄려나고 다른 그쪽 지역 경찰 보내기. 경찰서 오니까 수견해진다. 짐바 때문에 또 열띤 토론이 이어져서 그냥 안 간다고 해야 될것 같아. 요 너무 다 없다고 하니까 제가 그냥 하나만 물어봤어요 딱 이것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쪽 지역 경찰한테 전화해서 혹시 그 동물을 본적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나 이쪽 지역을 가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여기 경찰 분들이 다 추천을 안 하고, 브라스타기로 돌아가는 걸 추천한대요. Kami dari oh. membantu. Tapi tidak bisa kami pastikan oh. binatang ah, tersebut bisa ketemu dalam waktu dekat. atau bahasa Inggris? Okay. Hanya beberapa okay. okay. orang yang bisa saudara ajak komunikasi. Yang Terima kasih banyak atas bantuan Anda. 오케이 y okay. okay. <목소리> no, she said, c h i n 나 China, China. Sheesh. Sheesh. China. <웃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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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yes, y yes, y y e y yes, yes, y 아휴, 결국 그 지역 포기 많이 노력했다 경찰이 말리는데 뭐지쩌겠어 도바우스 갔다가 거기 구경하고 이 나라 뜨겠습니다 너무 아쉬워 근데 진짜 너무너무너무 너무 많이 아쉬워 다음에 파티원을 구해서 오는 걸로 할게요. 다음엔 파티원이랑 차 빌려서 가면 될것 같아. 음. 아무튼 이렇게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뭔가 지금의 내 마음 같네. 렉토반데, 그 토바우스인데 이쪽은 유명한 관광지여서 안 찍을게요. 다른 많은 유튜브 보면 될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제가 이제 한국 돌아가려고 이틀 전에 비행기표를 끊고 여기 이제 체크인하려고 왔거든요. 체크인하려고 왔는데 무료 사물이 불포함이라 돼 있었어요. 근데 내가 인터넷에서 추가하고 싶었는데 추가하는 사항이 없고. 여기 와서 체크인 할때 추가하라고 돼 있길래, 아, 뭐, 그럼 되겠구나 하고 와서 지금 체크인 할때 추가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가격이 13kg에 37만원. 말이 안 되잖아. 비행기 값보다 훨씬 비싸요. 두 배가 비싸요, 거의. 13kg에 31만 5천원이거든요. 1kg당 거의 뭐 2만 얼마. 짐을 버리 던가？그냥 옷을다 껴입 던가？어떻 게든 해야 될것같 아요？이게 맞나이 뭐? 내 마지막 도전이다. 이게 기내 갖고 탈 거, 이게 짐에 보낼 건데 짐 보낼 거 5kg로 줄여보려고 4.6 7딱7이야 이거 스파이거아 이거 봐봐 이 가격이 말이 되냐고. 아, 가격이 말이 안 돼. 너무 비싸. 이 가격 나왔어. 114불. 그래도 4kg로 해 줬어. Yes. 아, 너무 비싸. 그래도 저렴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트리마카스. 트리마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항공사는 또 처음 타보는데 심지어 지금 1시간 딜레이 됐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에서 2시간 뒤에 바로 그 저거 저거 갈아타야 되는데 아... 탈수 있을까 모르겠다 아 <목소리> 9시 15분 그 환승인데 지금 9시 5분에 지금 내려가지고 어떻게 지금 환승할 수 있냐 어떻게 타야 되냐 했더니 역에서 타려고 그냥 밖에 나가서 기다리고 바로 앞에서 웃기네